여러분, 지금 작업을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또 스타리아 황제 시트를 설치한 차량인데 항상 출고 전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까지 하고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한 다음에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작업 마쳤는데요. 우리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 천장 고도도 높고 차량 실내 자체가 넓다 보니까 이 황제 시트를 활용하기에는 카니발보다 사실 특장점이 있는 차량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스타리아 라운지 9인승 차량에만 황제 시트 작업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라운지 차량 같은 경우에는 2열 순정 시트 자체가 회전 시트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상태에서 자, 시트를 이렇게 돌려 주었을 때 황제 시트와 이렇게 마주보는 상황에서 이 중간 3열 공간이 통째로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 오는 날에는 굳이 캠핑장을 가서도 바깥쪽에 텐트를 치지 않아도 이 안쪽에다가 테이블을 놓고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황제 시트 작업과 함께 이렇게 저희 모노륨 장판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차박을 하시다가 이물질이 떨어지거나 청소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을 때 좀 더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우리 친구가 키가 이제 186cm 정도 되는데 이렇게 앉았을 때도 천장에 머리가 닿지 않고요. 이런 게 이제 스타리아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 오늘 들어간 황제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그레이드된 2세대 황제 시트로 relaxation 기능과 memorial 기능 등 편의성을 높여줄 수 있는 기능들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주행 상태 때 relaxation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독립 시트와 비교를 했을 때 확실히 몸을 딱 잡아주지를 못해가지고 앞으로 쏠리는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 이렇게 relaxation 기능을 추가를 해서 시트 전체가 뒤로 누우면서 이제 무중력 상태로 타실 수가 있는 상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elaxation 기능으로 시트를 뒤로 눕혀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언더 서포트를 올려주시고 등받이도 체형에 맞게 눕혀만 주시면은 어떻게 보면 순정 시트보다 좀 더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구조가 되는 황제 시트의 기능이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memorial 기능도 추가를 해서 언더 서포트나 등받이를 버튼을 계속 누르지 않아도 그냥 삐소리 한 번이면은 시트가 자동으로 눕는 이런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트는 이런 식으로 트렁크 바깥쪽까지 나올 수도 있고요. 안쪽으로 밀었을 때는 트렁크를 닫고 취침 모드로 들어갈 수 있는 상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relaxation 기능이 된 상태에서 시트를 눕히면 이렇게 약간 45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바깥쪽을 보고 누웠을 때 좀 더 편안하게 누워있을 수 있는 45도 상태로 누워있을 수 있는 모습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 황제 시트 쿠션이 좀 확장이 되었습니다. 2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헤드레스트를 바깥쪽으로 빼주신 다음에 이 헤드레스트 안쪽에 쿠션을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평탄화 길이가 연장이 되어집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relaxation 기능이 추가가 되어서 이렇게 비스듬히 좀 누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 키가 180이 넘는데 좀 더 편안하게 바깥쪽을 보실 수도 있는 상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시 relaxation 기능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쿠션 부분이 여러분들 베개로 사용할 수 있는 높이로 가장 최적으로 만들어 두었고요. 이렇게 됐을 때는 발이 바깥으로 나가지 않는, 185cm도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길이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고객님께서는 원래 스타리아로 차박을 하셨었는데 하시다 보니까 이제 불편함이 많이 생기셔서 우리 황제 시트를 설치했다 라고 말씀을 직접 해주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카니발이나 스타리아 모두 차박이 가능한 차지만 좀 더 편안하게 차박을 즐기기 위해서 황제 시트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황제 시트 설치하셔서 훨씬 더 편안한 차박 라이프 즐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언제든지 상담 전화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전화 받아보시고 매장 방문하셔서 차량 구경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